요한복음 3장 1절이요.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아멘. 읽어가면서 할게요. 바리새인 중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께 왔어요. 근데 왜 밤에 왔을까요?
예수 오셔서.
그렇죠. 자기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시니까. 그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신랑 맞으러 나갈 때 밤에 간다고. 밤에 빛 비춰주는. 그래서 우리 보고 전에는 어둠이더니 빛의 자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밤에 온 게 자기의 상태를 얘기를 해준 거예요. 예수께 왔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임마누엘을 하지 않으면 당신이 행하는 표적, 그러니까 여기서 표적 딱 이러면 뭐로 사람들이 딱 가냐면 병 고친 표적으로만 가. 왜? 내가 병 고쳤을 때 예수 믿으니까 고쳐야 되니까. 이게 부합의 논리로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병 고치러 온 건지 복음을 전하러 온 건지. 복음이 우선시 되겠어요? 병도 부차적인 거예요. 부차적인 거라고. 근데 병 고칠 때마다 꼭 써있는 구절이 있다고 그랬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구원 얘기한다고. 전 시간에 소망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었다고 그랬죠. 근데 지금 제가 뭐라고 했어요? 믿음이 구원하였다. 믿음이 구원해줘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해준다고. 믿음의 주요 이런다고. 믿음이 오기 전에, 믿음이 온 후로라고. 아포하고 프로하고 또 이 부분 쓴다고요. 믿음이 오기 전이 뭐예요? 예수님이 오기 전에, 우리 영접하기 전에. 믿음이 온 후로는 이렇게 표적이 아무라도 할 수, 그러니까 이게 성경이 안 풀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얘기하는 마술 같은 이적과 기사의 행위를 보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 무슨 책이요? 구원의 책이라. 좀 있으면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구주가 이 땅에 오셨다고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이게 무슨 구원 얻었네 이런 뜻이에요.
탄생했으니까 재밌는, 즐겁고 이런 부분으로 생각하셔도 좋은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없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하리니 너희 속에 있느니라 이런다. 하나님 나라에 누가 있기에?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있죠? 하나님과 예수님이 있죠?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본다는 거는 하나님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복 있는 자는. 그럼 마태복음의 그 산상수훈 누구한테 해주는 거야? 제자들한테 하는 거죠. 제자는 누가 될 수 있어요? 영접한 사람이 제자가 된다. 영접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그래서 너희에게 거룩함과 화평함이 있으면 주를 보리라. 이 조건이 다 영접이 돼야지. 근데 이 영접 조건을 빼놓고 자기 식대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느냐 제가 강조하고 나니면 거듭나지 이런다고. 이것을 신학에서 중생이라고 그러거든요. 거듭난다. 중생이 뭐예요? 중간에 뭐 이렇게 달라지는 것을 좀 중생이라고 그러거든요. 5가지 저기 중에서. 근데 그런 내용 아니에요. 그런 내용 아니고 원문으로 한번 볼게요. 아노땐 그런다고. 위로부터 이런다. 위가 어디에 우리가 할 때는 위라고 그러면 하늘이겠죠. 하늘에부터. 겐나오, 겐나오 한번 눌러주세요. 겐나오 이런다. 겐나오. 가족에서 낳다 이런다. 1080 겐나오가 나오면 딱 한 구절만 가면 돼요. 두 구절만. 거꾸로 좀 가볼게요. 오늘은. 고린도 전서 4장 15절. 보이시면 읽어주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음이라.
바울 얘기죠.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내가 너희를 낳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바울은 요한복음 15장으로 보면 아버지 농부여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여 나는 가지요 이런다고. 낳은 자는 열매라고. 이게 돼야지 거꾸로 갈 수 있다고. 그러면 한 구절 더 갈게요. 요한복음 1장 12절.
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예, 13절 읽어주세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본 게 뭐냐면 영접했는데 이 영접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어요.
영접하는 자.
이 영접을. 어? 이 영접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다고요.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께 나왔대요. 이게 우리가 좀 전에 본 겐나우라는 단어. 그러면 나왔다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이 구분을 잘해야 돼. 제가 매번 성경 공부할 때보다 얘기하잖아요. 세상의 지식으로 볼 것인지 구원인 성경의 지식으로 볼 건지 결정하셔야 돼요. 세상의 지식으로 갖고 들어오면 성경 절대 안 풀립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논조를 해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 구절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다른 구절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 구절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라. 태어났기 때문에. 13절 맞춰놓고 어떤 답인가? 여기 찍혀 있잖아요. 겐나우라고. 1080. 다시 3장 4절로 갈게요. 요한복음 3장 4절.
니고데모가
예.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아멘. 3절에다 맞춰. 아노땡 겐날 위로부터죠? 우리가 그러면 자 보세요. 예수 영접해서 났어요. 거듭난 거예요. 위로부터. 왜 위로부터 났냐고 그러냐면 에베소서 2장 6절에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어디에 앉혀요? 하늘에 앉힌다. 하늘로부터 나졌다는 거예요. 하늘에 누가 있길래? 하나님 우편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진 거거든요. 그래서 아노땡 위로부터 태어났다. 그럼 위가 누구예요? 아까 요한복음 1장 13절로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이런 것들이 성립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니고데모는 영접을 안 했으니까 이걸 몰라요. 그러니까 세상 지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세상적인 얘기로 하는 거예요. 뭐 좀 이걸 원문을 풀면 좀 다른데 그러면 너무 어려우니까 5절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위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래요. 근데 여기서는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냐.
근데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난다는 얘기가 있다고. 다시 원문을 보서 나지가 뭔지 한번 볼게요.
왼쪽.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예요? 겐나오죠? 겐나오 또 쓴다고. 그러면 아까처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갔다 오시면 돼요. 고린도전서 4장 15절 갔다 오시면 돼요. 근데 뭐예요? 우리가 지금 얘기하면서 영접하는 자는 뭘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물과 성령으로 두 가지. 그러니까 아까 제가 전구절에서 안 어떤 겐나오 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를 얘기하네. 물과 성령으로. 휘도로 이른다. 그럼 물이 뭐냐를 찾으면 돼요. 네? 오늘 오전에 물 해드렸잖아요. 뭐 그 의미도 되고 요한복음 7장 38절이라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간다. 그러면 물, 내 배에 물 갖고 있는 건 물이 누구냐고. 예수 그리스도로 보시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
그럼 이제 성령 찾으면 돼. 성경의 논법. 요한복음 4장 24절. 자, 4일 5일이에요. 4장 24절.
4장 24절.
요한복음.
하나님은 영이시니
여기 하나님 영이신 똑같죠?
영이시니 성령,
푸뉴마? 아까 거기에서는 그냥 성령 이 단어 하나 갖고 하나님 영이.
성령.
그러니까 물과 성령 여기에서 맞춰주려면 어떻게 해요? 요한복음 10장 30절로 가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이런. 여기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간다 있죠. 그리고 아버지는 뭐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물과 성령 되잖아요. 요한복음 3장 5절로 다시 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과 성령.
그렇죠. 물과 성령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하나시니까 예수님 영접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 간다는 것을 성경적인 의미로 안 봐요. 그냥 자기가 누구로부터 들은 얘기. 하나님 나라 언제 가요? 이 땅에서 죽다 간다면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누가? 물과 성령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 안에 있다 이런 소리. 이런 것들이 안 되니까 누가복음에서는 너희 안에 있다 우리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어찌됐든 되죠? 성경의 구절로.
육은 육으로 난 육이요 이런다고요. 영접하지 못한 사람도 난다 이런다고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런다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이런다고. 우리가 성령이 아신, 아까 보신 것처럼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성령이라고. 근데 어디서는 영이라고 쓰고 어디서는 성령이라고 쓰니까 어렵다고. 6절 맞춰놓고 한번 볼게요. 그런지 안 그런지. 이거 똑같이 쓰잖아요. 하교 안 쓰고 이러잖아요. 여기 영이라고 쓰고 여기 뭐라고 써요? 성령이라고 써. 똑같은 거예요. 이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한글로 볼 때. 그냥 둘 다 영이에요. 아니면 둘 다 성령이에요. 성령으로 난 존재는 성령이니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영으로 난 존재는 영이니 이렇게. 그 7절 한글이요. 읽어주세요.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우리 기 여기에 이제 영접한 게 거듭난 건데 당연한 거로 영접된 사람들은 당연하게 얘기를 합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8절 맞춰놓고 원문을 해요. 바람이에요? 푸뉴마예요? 성령이죠? 그죠? 아까 본 것처럼 4151 푸뉴마 이런다. 여기 밑에는 성령으로 써놨잖아요. 똑같은 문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자, 한글로 해놓으시고, 성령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주는 영이시니 그리고 우리는 주와 합한 자는 영이시니 하나님도 성령, 예수 그리스도도 성령, 나도 성령이라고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한글로 좀 바꿔주세요. 어? 그러니까 영이 임의로 불매, 그러면 불매가 이 소리라는 소리거든요. 소리를 들어도 이런다고. 아, 그럼 성령인 제가 지금 얘기하잖아요. 이게 임의로 불매예요. 소리 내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성령으로 난 사람, 누가 알지 못해요? 니고데모가 알지 못한다. 성령은 난 사람들은 다 소리를 낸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알지 못하는 게 거듭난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니고데모가 알지 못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성령으로 난 사람 다 이런다 이거야. 바람이 영으로서 소리 내고 다닌다 이런 뜻이에요. 거듭나서 그러면 제가 예수 영접해갖고 뭐 하겠냐고 예수 전하고 다니. 예수 믿으세요 소리 내고 다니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내고 다녔어. 근데 니고데모 같은 사람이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를 모르는 거예요. 9절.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가로되 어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왜 알지 못하겠어요? 거듭나지 않았으니까. 거듭나지 않았다는 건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죠. 좀 더 들어가면 성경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는 거죠. 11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 증거를 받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우리가 아는 것을 뭘 얘기하는 거야? 거듭난 거, 영접된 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뭘 봐? 하나님 나라를. 또 위에 하나님 나라 볼 수 있다 그러죠?
네.
그리고 또 하나님 볼 수 있다 그러죠?
예수님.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본 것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가 우리 증거를 영접하지 않는다 이런 소리예요. 12절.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오늘 오전 시간에 했죠? 땅, 물, 바다, 아랫물, 그리고 하늘, 궁창, 윗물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하늘에서 인자가 왜 내려와서 또 하늘로 올라가냐고. 그러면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어디로? 땅으로. 하늘에 왜 또 올라가냐고. 그렇죠. 하늘에서 내려온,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우리 어디에 앉혔어요? 하늘에 앉혔다고 그러잖아요. 에베소에서. 그래서 어디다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옵소서 이런다. 하늘에 앉힌 내가 예수 믿으세요 했을 때 인자가 나가는 거예요. 어디에? 땅에. 그랬더니 땅에 있었던 하늘에 올라가지 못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네요. 하늘에 데리고 올라간다. 그래서 하늘 우편에, 하늘에 함께 앉힌다. 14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16절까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인자가 들려야 하리니 이는 들리는 이유가 뭐? 인자가 들리는 결말이 뭐야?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근데 그렇죠.
영접하는 자.
뒤에 보면 영생을 얻게 하려 합니다. 똑같아요. 여기랑 15절랑 16절이랑. 근데 뭐야? 인자가 들리는 게 뭐야? 하나님이 독생자를 준 거예요. 이게 같이 보셔야 돼요. 인자가 들려서 어디 가냐고. 하늘.
하늘.
13절에 올라간 자 들려야 돼. 올라간 거나 들리는 거나 같은 내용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올라간 자 이 구절이 16절이라고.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늘에서 내려온 거예요. 독생자 준 거예요. 땅으로. 영생을 얻게 하려고 데리고 올라간 거야. 이게 보여지면 성경이 풍부해져요. 이게 거듭. 그러니까 니고데모 사건이 우리가 그렇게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하고 연결, 지금 쭉 읽었잖아요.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니고데모하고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요. 이스라엘 선생이 왜 이런 걸 모르냐. 어? 사람들이 니고데모 얘기 가지고 거듭나는 얘기는 많이 해요. 근데 요한복음 3장 16절하고 붙어 있다는 건 몰라요. 거듭났다는 거, 물과 성령으로 영접했다는 이야기입니다.